진짜 사 주 방학인데 삼 주를 여기서 보낸 거예요. 이제 저 이번 방학에는 진짜 놀기만 하려고 그랬거든요. 너무 못 놀아서 이 학년 이게 이번에 너무 진짜 이번 방학을 벌, 벼르고 있었어요, 진짜. 근데 가라 그래갖고 아 이랬는데 <laughs> 처음에는 그림 그리기 하라 그래서 뭐 이거 해가지고 어떻게 문제를 풀고 어떻게 공부가 돼 막 이랬는데 어, 언제 언젠가 이게 갑자기 처음에 딱 에프 투 받았을 때 하나도 모르겠는데 찾으래요. 그래갖고 뭐야 이거 이러면서 멘붕이 와가지고 막 아 뭐지 이러면서 엄청 고민을 했는데 나중에 되니까 그게 이렇게 이렇게 딱 딱 그려지는 거 그때 딱 그래서 아 이게 이렇게도 찾아지는구나, 이게 이렇게 해서도 알아지는구나 이렇게 깨달았을 때. 맞아요.
그렇게 하잖아요.
맞아요. 저는 외국어를 한국어로 배웠죠. 그러니까 진짜 여기서는 외국어를 외국어로 배운 느낌? 이렇게 그대로 배운 느낌? 그때는 외국어를 한글로 해석해서 한글을 배운 거죠. 그러면은 영어를 배운 게 아니라. 옛날에는 그냥 외국어 진짜 남의 나라 언어. 예, 내가 배우든 안 배우든 별로 상관이 없는데 알아두면 좋은 거니까 배우는 그런 거였는데 억지로 하- 시키니까 하는 건데 이건 이번에는 좀 뭔가 배우면서 이제 이게 더 이상 나하고 떨어져 있는 되게 먼 이야기가 아니고 이렇게 음, 뭐라 그래야 되지? 나한테 온 그런 기분이었어요. 좋았던 거 막 공부를 해도 다 같이 하잖아요. 혼자 하면 진짜 힘들어서 막 한 시까지만 해도 뻗는데 전 한 번도 공부를 열한 시를 넘어서까지 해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근데 다 같이 하니까 재밌게 즐겁게 공부했던 것 같아요. 진짜 두 시까지도 막 공부하는데 피곤함도 없고. <laughs>
내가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적 있어?
아니요. 그때 첫날 조별 모임 때 선생님이 이 캠프에서 사, 사람들이 막 새벽 세 시까지 애들이 공부하고 싶어서 막 그렇게 한다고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그때 저 하나도 안 믿었어요. 설마 새벽 세 시, 누가 새벽 세 시까지 해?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laughs> 제가 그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진짜 저도 좀 당황스러웠어요.
근데 그 말 한 날부터 그렇게 했어, 아이들이.
맞아요. 첫날부터. 아니, 그때 첫날에 저 진짜 솔직히 별로 하고 싶진 않았는데 다 하니까. 첫날엔 그랬어요. 다 하니까 해야죠, 어떻게. <laughs> 그래서 했죠. 그러다 사람들 다 들어가는데 뭔가 남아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거기다 오빠도 남아있었거든요. 뭔가 오빠가 남아있으니까 나도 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계속 했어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자 이래갖고 들어가고 그 다음날부터 계속 하니까 점점 흥미가 생기면서 좀 뭔가 사람들 다 저보다 빨리 하면은 뭔가 그거 따라잡고 싶고 계속 하는 거예요. 새벽에 사람들 자러 가면은 그 사람 따라잡는다고 막 하고 그렇게 해서 경쟁 같은 걸로 더 오래 남고 <laughs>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여기는 다 같이 공부를 하잖아요. 학교는 노래들은 놀고 공부하는 애들은 공부하니까 공부하는 애들도 이게 이렇게 좀 흔들리는 거예요. 공부를 아무리 좋아한다고 해도 노는 거에 휩쓸리잖아요, 다. 서로 이렇게 올라가는 이렇게 좀 진짜 경쟁이 내가 알던 경쟁과는 다른 경쟁이었어요.
반가웠고 어, 소감 한마디.
재밌었어요. 많은 거 좋은 거 배우고 좋은 사람들 만나고 좋은 경험했어요. 진짜 다 재밌고 좋았어요.
이렇게 마무리. 아.
아.